이번 시간에는 시계와 각도 문제를 다뤄보겠습니다. 음, 보통 그 특정 시각에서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도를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고요. 중등과정 이상에서는 시침과 분침이 이루는 각도가 주어지면 그에 해당하는 그 시각이 몇 시 몇 분인지 물어보는 문제가 주로 나옵니다. 여기서는 음, 중등과정 문제를 풀도록 할 테고요. 문제를 풀기 전에 반드시 알아야, 알아야 될 내용을 어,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음, 분, 분침은 음, 한 시간에 한 바퀴를 돕니다. 따라서 분침은 일 분에는 육 도를 움직이게 됩니다. 시침은 한 시간에 삼십 도를 움직이기 때문에 일 분에는 영 점 오 도를 움직이게 됩니다. 자, 우리가 이제 이 문, 이걸 토대로 이제 방정식으로 풀기 때문에 뒤에 나올 문제들을 어, 분침은 x분의 어, 육 엑스, 육 엑스도만큼 움직이고 시침은 x분의 영 점 오 엑스도 움직이는 내용까지 알아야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경우입니다. 어, 예시로 어, 두 시와 세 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치하는 경우를 살펴볼게요. 살짝 그림을 이제 그려 표현하면은 두 시와 세 시 사이에 시침이고요. 음, 두 시와 세 시 사이에 어, 분침이라고 어, 할게요. 자, 시침은 두 시를 기준으로 음, 요만큼 움직였다고 할 수 있고요. 분침은 어, 두 시에서 출발하니까 요만큼 음, 움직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이를 토대로 방정식을 세워보면은 음, 시침이 움직인 거는 이전에 말씀드렸듯이 x분 동안에 영 점 오 엑스 움직였을 것이고요. 음, 분침은 육 엑스만큼 움직였는데 그 차이가 여기에서 자, 요만큼이 되니까 육십 도가 되겠죠. 따라서 영 점 오 엑스 더하기 육십 도가 육 엑스가 되는 방정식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구하는 과정은 오 점 오 엑스가 육십, x는 음, 오 점 오로 나눈 다음에 분자 분모에다가 이를 곱하게 되면 십일 분의 백이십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두 시와 세 시 사이에 일치하는 시각은 두 시 십일 분의 백이십 분이라고 어, 말할 수 있습니다. 이어서 다른 유형도 풀어보겠습니다. 시침과 분침이 음, 일직선상에 놓이는 경우입니다. 어, 마찬가지로, 어, 한 시와 두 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직선이 되는 경우를 예시로 구해보겠습니다. 어, 살짝 그려보면 시침이고 분침입니다. 시침이, 음, 한 시부터, 어, 일직선이 놓이는 경우까지, 어, 그림으로 표현하면 요만큼 움직이게 되고, 시침은 그림으로 표현하면은 요만큼 움직이게 됩니다. 역시, 어, 방정식으로 표현하게 되면은 시침이 영 점 오 엑스, 분침이 육 엑스라고 할 때, 음, 분침이 시침보다 어, 백팔십 도랑 여기에 해당하는 자, 삼십 도만큼 더 움직이게 되므로 어, 방정식을 어, 풀게 되면 오 점 오 엑스는 이백십 도가 되고, 음, 역시 음, 오 점 오로 나누고 양변에 일을 곱하면은 x는 십일 분의 사백이십이 되고, 한 시와 어, 두 시 사이에 시침과 분침이 일직선되는 시각은 한 시 십일 분의 사백이십 분이라고 어, 말할 수 있습니다.